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장기투자 플랜에 따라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소식을 이야기를 차근차근 나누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꿈꾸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엄청난 복리효과, 즉 마인드 가치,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차근차근 단계별로 주식 투자를 이어간다면 저는 반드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너무나도 당연한 수치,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 아무런 문제가 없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증시 형태, 주가가 하락장으로 이어지면 오히려 줍줍의 기회이자 그것을 다잡아 나아갈 수 있는 사람과 반대로 증시 형태에 따라 전전긍긍하며 하락을 하면 실망하며 증시가 하락장 또는 폭락장으로 이어지면 심적인 부담감을 가지며 다시금 이러한 증시 형태에 따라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또 폭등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승과 하락, 상승을 할 때 기분이 너무나도 좋아서 펄쩍펄쩍 뛰어드는 이러한 형태의 주식 투자를 이어가는 사람과의 편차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결국 엄청난 차이를 나타낼 수밖에 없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묵묵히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성을 바로잡고 증시의 형태에 따라 하락을 하든 또는 다시금 상승을 하든 크게 개의치 않고 만들어 나간다면 저는 충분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주식 투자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증시의 형태 한 템포 쉬어감에 따라 차근차근 만들어가는 것이 주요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 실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전체적인 시장 현황에 따라 삼성전자 목표 주가는 상당합니다. 아마 꿈에 그리던 수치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충분히 저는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실로 삼성전자 목표 주가 형태를 보시면 모두 다 10만 전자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신한증권 투자증권을 비롯한 디올투자증권, 그리고 KB증권, 하나투자증권, 유진투자증권, 그러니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증권사에서 이야기하는 이러한 목표 주가는 그냥 장기 투자를 이어가는 데 있어 참고 정도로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체적으로 11만원, 10만 5천원, 많게는 12만 전자도 있습니다. 특히나 올해 이러한 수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근거치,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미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실로 방송에서 매번 말씀을 드렸던 바로 AI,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 반도체 랠리를 주도하며 기대감을 키우던 삼성전자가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그런 수치가 계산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현 시점에 따라 삼성전자 매출액 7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상당한 돈을 만들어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더불어 영업이익은 무려 6조 원을 돌파를 하는 만큼 이러한 수치는 분기별로 봤을 때 점점점 상당히 재고 자산에 따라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 삼성전자는 반도체 사업부를 중심으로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강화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무려 42% 증가한 85조 원이 육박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이러한 이제 추가 모멘텀, 즉 주가 상승 동력도 두둑히 전진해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올해 이러한 삼성전자 HBM3E 출하 비중은 전체 HBM 출하량의 무려 70%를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가치는 미래성 가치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다잡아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고객사 또한 엔비디아 그리고 또는 AMD, 삼성전자의 주요 고객처이죠. 이러한 그래픽 처리 장치인 GPU 업체들과의 협의가 완료된 물량 기준으로 봐도 전년 대비 무려 3배 이상 시장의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가 전세계 AI 주식 중에 가장 높은 valuation, 실적 대비 주가 수준의 매력을 보유한 만큼 정말 메리트 있게 상호작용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증시 형태는 상당히 미래성 가치에 따라 외신들도 적극적으로 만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외국계 외신들도 삼성전자는 충분히 10만 전자는 넘어서며 정말 미래성 가치에 따라 두 자릿수는 현 시점에 따라 당연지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래성 가치에 따라 디램 매출액은 화면에 보시다시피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만들어주고 있으며, 시장의 가치에 따라 정말 미래성 가치는 정말 엄청난 복리효과를 극대화시켜갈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로 HBM 고대역폭 메모리 개발과 공급을 위한 비즈니스 계획에서부터 디램셀 개발, 로직 설계, 패키징, 품질 검증 이러한 것까지 모든 분야에서 차별화, 최적화가 주요 경쟁 요인이 될 만큼 정말 의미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변화무쌍한 AI 시대에서 고객들이 원하는 시스템 디자인을 완벽히 이해하고 이에 따라 미래성 가치를 만들어가는 것이 삼성전자의 주요 키포인트인 숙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차세대 HBM 초격차를 달성하고자 메모리뿐만 아니라 파운드리, 즉 반도체 위탁 생산과 그리고 어드밴스드 패키징이라고 하는 AVP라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에 차별화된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차세대 혁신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11만 전자는 정말 삼성전자가 반드시 만들어낼 수 있는 수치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이러한 미래성 가치, 초격차 기술 협력에 따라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재용 회장을 비롯해서 삼성전자의 미래성 가치는 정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다 잡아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현 시점에 따라 장기 투자를 이끌어가고 있으며 장기 투자를 이어가는 것과 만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의 편차는 결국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 시점에 따라 2030년 2030이라고 하죠. 이런 시장의 가치는 디램의 상용화로 나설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업계에서는 단시간에 따라올 수 없는 종합 반도체 역량을 바탕으로 AI 시대에 걸맞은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의 현황, 마인드 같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기보다는 단계별로 장기 투자 플랜에 발맞춰 만들어간다면 충분히 행복하고 즐거운 주식 투자를 이끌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오늘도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오늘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